김훈, 칼의 노래로 소설가 데뷔, 나태주 풀꽃으로 국민시인으로 자리매김, 황석영, 장길산, 손님 등으로 역사와 분단의 서사를 완성, 조정래, 태백산맥, 한강, 정글만리로 민족 대하소설의 정점을 찍음, 이외수, 청춘불패 등으로 전 세대의 사랑을 받음. 이분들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바로 50대 이후에 창작의 불꽃을 피우신 분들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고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바로 나태주 시인의 풀꽃입니다. 그는 교단에서 40여 년을 아이들과 함께 지내며 세상을 다정하게 바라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그의 시가 되었습니다. 작품은 인생의 모든 순간과 기억이 녹여져서 그리움 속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감정이 가슴 안에 수십 번 떠오를 때 비로소 시가 되고 소설이 되고 그림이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어느 순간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고 들리지 않던 마음이 들려 나만의 몰입의 최고점에 이르겠지요. 삶이란 결국 지나간 시간을 기억하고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마음의 이야기를 내 생각에 담아내는 것. 이제 우리도 나만의 글, 시, 그림 등으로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년 더 이상 서두르지 마세요. 나만의 속도로 내 인생의 정상을 꿈꾸며 지금 머무는 시간에 집중하세요.